박수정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분 어디 앉아 계시죠? 자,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자, 신랑 신부가 입장을 할 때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동시 입장! 아, 네, 정말. 자, 이 이벤트는 저희 신랑분께서 신부분 몰래 준비한 깜짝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신부분 알고 계셨나요? 모르고 있었어요. 일로 오세요. 어, 해치지 않으니까 일로 오세요. 네, 좋아요. 자, 아, 신랑분께서, 아, 자리가 바뀌었어요. 여기 신랑, 신부. 네, 좋아요. 자, 신랑분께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게 없을까 하던 찰나에 주례 선생님을 정말 특별하게 신부분의 지인분으로 정말 어렵게 모셔봤는데요. 자, 주례 선생님, 예, 한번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례 선생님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신부분을 누구보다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셨던 우리 신부분의 전 남자친구이신 팽창식 선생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팽창식 선생님.
야, 수정아, 너 결혼하니?
아, 네, 좋아요. 아, <laughs> 네, 진, 아, 진정해주세요. 진정해주시고. 자, 혼인 서약이 있겠습니다.
혼인 서약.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겠는가? 네. 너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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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주세요. 진정해주세요.
신부는 신랑을 사랑하겠는가? 나밖에 없다며!
네, 좋습니다. 진정해주시고, 혼인 서약 다음으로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위 두 사람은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신중히 생각해보시고 사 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주례사를 대신해서 저희 신랑분께서 직접 준비하신 동영상 프로포즈 또 저희가 준비된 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 자리를, 네, 저쪽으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빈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동영상 준비됐으면 동영상 틀어주세요.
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 오랜 시간.
너무 예쁘죠? 어때? 너무 예쁘죠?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잘 어울리나요? 박수 한번 주세요!
그 말을 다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네, 아, 이렇게 해서 동영상 프로포즈 감상하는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다시 한번 이쪽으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아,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프로포즈를 위해서. 아, 근데 프로포즈는 뭐니 뭐니 해도 동영상 프로포즈보다는 육성으로 프로포즈하는 시간이 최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육성으로 프로포즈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 텐데, 우리 어떻게 신랑분께서는 어떻게 뭐 프로포즈가 뭐 처음이신가요? 에, 당연, 아니, 아니, 당황, 당황하세요, 이게 또. 네, 좋아요. 그래서 제가 프로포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포즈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처럼 서서 대충 뭐, 수정하고 사랑하고 결혼하고 대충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한쪽 무릎을 꿇고 멋있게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 신랑분께서 로맨티스트인지 아니면 인간 쓰레기인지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서로 마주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저희가 또 프로포즈 할 수 있도록 분위기 바꿔드릴게요. 분위기 바꿔주세요. 네, 한쪽 무릎을 꿇고 멋있게. 좋아요. 아, 뭘 또 준비해 오셨나요? 야! 모닝글로리에서 이쁘죠? 육백 원이래요.
사랑하는 수정이에게. 어, 자기야, 요즘 내가 편지를 안 써준다고 많이 서운해했는데 이런 식으로 깜짝 선물해줄 줄은 몰랐지. 이 순간을 들키지 않으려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몰라. 우리가 만나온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 직장 동료로 만나 회식 때 괜히 취한 척 무릎 베게 하고, 점심 식사 시간에는 같이 옥상에 올라가서 몰래 데이트도 하고, 손만 잡아도 부들부들 떨던 우리가 이렇게 결혼 준비까지 다 해버렸네. 요즘에는 많이 싸우기도 했지만 항상 내 옆- 입장에서 먼저 생각해주고 나 항상 나를 먼저 이해해줘서 고마워. 앞으로 우리가 결혼을 하고 우리만의 가정을 꾸리고 부모가 된다는 것이 너무 기쁘고 설레요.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을 거야. 어려운 일, 힘든 일 생길 때마다 서로 믿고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자.
프로포즈가 너무 늦었지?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가장으로서 많이 부족한 남자이지만 내 여자 하나만큼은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자신감으로 여기 있는 사람들 앞에서 고백할게. 희송아, 나랑 결혼해줄래?
네, 꽃 전달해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야, 네, 이렇게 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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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전 남자친구 주시면 <laughs> 네, 좋습니다. 아, 근데 여기까지가 우리 신랑분의 생각이었어요. 신부분도 생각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신부분의 마음을 한번 들어볼 텐데, 신부분은 이 프로포즈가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은 머리 위로 이쁘게 하트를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마음에 안 든다. 아, 벌써. 아, 마음에 안 든다. 이게 지금 사람들 앞에 뭐 하는 짓이냐 하시면은 그냥 간단하게 물구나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부분의 선택은요? 아예 한번 꽉 안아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저쪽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쁜 날 또 노래가 안 빠질 수가 없겠죠. 저희가 또 축가 선생님을 아주 대단한 분으로 모셔봤는데요. 자, 축가 선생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굉장한 분이세요. 프랑스에서 샹송을 팔 년 동안 전공하시고 지금은 영등포에서 노래방 도우미하고 계세요. 자, 우리 재키춘 선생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재키춘 선생님!
조금만 더 내 곁에 머물지 그랬어.
네, 두 분 결혼에 대한 시청자 의견입니다. 결혼 찬성 구십칠 퍼센트, 결혼 반대 영 퍼센트, 나머지 삼 퍼센트는 우리 축가 선생님 꺼져주세요. 꺼져주세요. 뭐 저거 뭐 이상한 거 와가지고. 네, 좋아요. 다시 이쪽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순서가 남아있습니다. 어떤 순서가 남아있을까요? 키스! 아! 욕구 장난이 아니신데, 키스 뭐 장난 아니신데 좋아요. 키스 타임 한번 가져볼 텐데, 자, 우리 또 신랑분께서 많은 사람들 앞에 가다 보니까 이게 또 긴장이 돼서 평소에 그렇게 잘하던 키스도, 예, 긴장이 돼서 까먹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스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릴 키스 유학파이시자 셀프 키스 전문가이신 우리 팽창식 선생님께서, 아, 지금도 하고 계세요. 이거 보세요. 장난 아니신데 키스와 뽀뽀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뽀뽀입니다. 입이고요, 입입니다. 뭐 가서 그냥 만났다 헤어지면 되는 거고, 너랑 나랑도 할 수 있고, 우리 뭐 셋이도 할 수 있는 거고. 아니, 서양식 인사하니까. 근데 이제 키스는 조금 달라요. 이제 똑같이 입이고 입인데 오다 이렇게 벌어져. 가운데 뭐가 핑 하고 나오네. 펜싱 경기.
아, 네, 좋습니다. 간단하게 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신랑 신부 키스 타임.
좋아요. 네. 신랑분의 남자답게, 예, 진짜로 남자답게 한번 멋있게 한번 해. 아, 그래요. 예, 진짜 하시면 돼요. 예. 아, 이거 뽀뽀고요. 네, 이거 뽀뽀고 다 키스 타임입니다. 자, 다시 남자답게. 자, 하셔야죠. 예. 아, 아, 좋아요. 뭐, 어휴. 어떻게 보셨나요?
야동.
네, 좋아요. 아유, 뭐 또, 예, 장난 아니신데. 오늘의 추억을 이제 평생 간직할 수 있도록 주례 선생님과 사진 촬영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이제 정면 객석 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수정이한테 잘해줘.
아, <laughs> 어떻게 다 잊으셨나요?
잊어야지 뭐.
네.
아,
아, 그래요. 네. 자, 카메라 보시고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한 장만 더 찍을게요.
네, 원모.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 객석 바라봐 주시고 계시고, 마지막으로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와 행진할 때, 우리 두 분 가시는 길에 행복만 가득하라는 의미로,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복한 미래를 향한 행진! 네, 두 분 가시는 길 편안히 모시겠습니다. 이상 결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